오늘은 흡연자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교육을 해보도록 할 것인데요. 마침 저쪽에 흡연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네요. 저분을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운대 치위생학과인데요.
어, 네.
흡연자 상대로 지금 무료 교육을 하고 계신데 혹시 시간 괜찮으실까요?
어, 네.
혹시 흡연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어, 저 학생 때부터 해서 좀 오래됐어요.
꽤 오래되셨군요.
네.
지금 혹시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세요?
하루에 잇솔질 한 세 번 정도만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흡연을 하면서 불편을 느끼신 적이 있으실까요?
음, 좀 최근 들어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약간 하얀 거? 혓바닥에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래요.
음, 흡연을 하면은 구취나 구강 건조증, 치아 착색이 생기는데요.
네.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자리를 옮겨가지고 혹시 무료 교육을 좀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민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구강관리용품 교육을 맡게 된 학생치위생사 박희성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그 니코틴 검사 하신 거 결과를 보고 왔는데 평소에 좀 많이 구취로 고생하시나요?
네. 아, 좀 구강도 건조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음.
냄새 나는 거.
그래서 구취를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는 혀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좋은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네, 들어는 봤어요.
바로 이거인데요. 이 혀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정말 좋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 혀 클리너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약간 혀가 있다고 먼저 가정을 해보면은요.
음.
사용 방법은 약간 구토가 날 수 있어요.
음.
구토를 나지 않는 선에서 뒤쪽에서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오른쪽부터 이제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음.
두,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시거든요.
음. 음.
반복적으로. 그래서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살살 닦아주시면은 구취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혀를 좀 청결하게 해주고 세균 증식을 억제해주거든요, 이 혀 클리너가.
음. 네.
그래서 구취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음.
구강 건조증이 좀 있다고 하셨는데 그 유발하지 않는 이렇게 무알콜 가글 양치액이 있어요.
맞아요. 음.
구강 양치액이 있는데 이거를 오늘 드릴 테니까 집에서 약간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칫솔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구강 양치액을 사용해주시면 더 효과적이거든요.
음. 네.
구취 예방에.
음.
그래서 이제 선물 드릴 테니 가져가셔서 써보시고요. 민교님께서 흡연을 하시니까 금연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음.
저희가 금연 효과를 마-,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먼저 금연 효과를 보시면은 이십 분 이내에는 금연을 하면 맥박이나 혈압 이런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회복되고요.
음,
십이 시간 후에는 일산화탄소 농도가 정상화되고 또 삼 개월 후에는 혈액순환과 폐기능이 개선되고요.
음,
또 구 개월 후에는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줄어들고 일 년 후에는 관상동맥이 감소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오 년 후에는 이렇게 방광암까지 절반이 감소될 수 있어요.
음,
십 년 후에는 그 폐가 폐암으로 가장 많이 사망하시잖아요.
음, 네.
흡연을 하시면 가장 심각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폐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절반으로 감소돼요. 무려 십 년 후에는.
음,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칫솔질과 구강관리용품을 사용하셔도 금연을 하지 않으면은 또 다른 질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금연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민규님.
음, 음, 네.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금연 계획을 세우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이거 가-, 집에 가져가셔서 꼭 방에다가 붙여놓으시고 금연 계획을 시-, 꼭 세우셔서 금연을 실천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네.
또 오늘 교육을 받으신 것 중에서 이제 구강관리 용품 사용법을 집에 가셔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뭐라고 했죠, 제가?
금연.
그쵸. 금연을 실-, 꼭 실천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오늘 이렇게 흡연자에 대한 구강관리용품 교육 받으시러 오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소감을 좀 말씀드리면 좋을 텐데.
네. 그냥 금연을 이렇게 지- 교육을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처음 받아보는 교육이고, 그래가지고 좀 와닿는 것도 있고, 무알콜도 있고, 이런 거 이렇게 가까이 본 적도 처음이어가지고 신기하고 신선했어요.
오, 맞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해주셔서.
네.